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제가 지난번에 설계한 크랭크 기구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아마 크랭크로 알고 있어요. 여기에 있는 그 기어가 돌면서 회전을 하면은 이 크랭크가 이 피스톤 부분, 음, 이 부분을 밀어내면서 좌우 반복 운동을 하는 어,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기어입니다. 평기어는 이렇게 생겼고요. 빗면으로 돼 있는 게 helical 기어고요. V자가 double helical 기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소개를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평기어의 경우에는 동력 전달이 잘 되지만은 소음이 세다. 어, helical 기어의 장점은 소음이 적다는 것입니다. Helical 기어의 단점이 또 있는데요. 축이 얘를 정확히 잡아주지 않으면 힘이 이렇게 좀 가해지는, 음, 축에 가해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에는 베어링이 있어 가지고요. 이 베어링이 기어를 회전시키는데 더 원활하게 어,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몸체가 있는데요. 바닥 부분에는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어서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얘는 크랭크인데요. 뭐냐면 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과 기어를 어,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은 기어가 회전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따라오게 되죠. 음. 이 피스톤은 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 여기 지금 반으로 갈라버렸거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홈이 나 있어서 이 경로로만 움직이게끔 얘를 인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박스를 제가 움직일 건데요. 여기다 이제 나사를 해놨고, 여기는 뭐 시각적인 표현을 위해서 어, 이렇게 삼면을 빗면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동작을 보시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다른 기어가 맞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회전을 시키게 되면 앞뒤로 왔다 갔다 한다. 이거는 왔다 갔다 하는 그거를 이제 거리를 조정을 하려면 이 부분을 조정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가까우면은 왔다 갔 이게 회전을 하면서 이 크랭크가 왔다 갔다 하는 이 델타 거리가 줄어들겠죠. 그 대신에 넓게 하면은 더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세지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한 왔다 갔다 하는 게 오십으로 제가 제한을 뒀던 것 같아요. 반대로 얘를 뺐다 집어넣었다 하는 거는 방향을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직선 운동을 하게 하는 그런 도구에는 또 뭐가 있냐면 어, rack and pinion이라고 해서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은 거기에 맞는 이제 막대 같은 게 있어서 얘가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여기에 맞춰서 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음.
그 회전을 시키면 스크 그 엘엠 가이드라고 해서 이렇게 뭐가 있고 거기를 따라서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어디 고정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판을 쭉 밀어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비도 있는데, 오늘은 이제 어, 크랭크 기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